안녕하십니까, 박윤입니다. 네, 오늘은 아침 6시 좀 넘어서 달리기를 하였습니다. 네, 오늘 달리기는 4분 달리기 총 5번 했고요. 중간중간에 2분씩 걷기로 쉬어줬습니다. 왼쪽에 있는 영상은 그 4분 달리기 총 5번 중에 네 번째 영상의 일부분입니다. 네, 오늘은 사무실에 출근을 해가지고 총 걸음수는 14,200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어제 먹은 양이 거의 없기 때문에 빵과 우유만 먹었지요. 그래서 체중이 좀 더 줄어서 98.1kg입니다. 네, 그리고 달리기를 한 날은 수축기 혈압이 상당히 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먹은 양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달리기 전에 현미밥 반, 햇반 반하고 미역국하고 해서 먹고 뛰었습니다. 그리고 저녁때는 친구와 함께 강남역 청류옥 제복쟁반 먹었습니다. 오늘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